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나의 이마, 얼굴, 가슴에서 나오는 뭐 빛, 뭐 삼중 불꽃, 신성한 뭐 빛, 그리고 색깔, 이러한 것을 보고 이제 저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한책협을 내가 지금은 홈페이지처럼 활용을 하고 있어요. 현재 뭐 미국에서도 그렇고 여러 나라에서 뭐 전화가 걸려오고 연락이 오고 뭐 돕고 싶다, 후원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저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아버지께서 하라고 한 그 사명을 이제 행하는데 다 이제 저는, 어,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일부 재산들을 다 지금 처분을 하고 있어요. 제주도 땅을 제가 이번에 처분을 했습니다. 이십억 조금 이제 넘게 팔렸어요. 한 이십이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십억 팔천에 사서 십 년 전에 그렇게 샀는데, 어, 딱 두 배 정도 남겼네요. 근데 이제 이자가 <laughs> 매달 몇백만씩 나갔고 따지면 그렇게 남는 건 없더라고요. 뭐 양도소득세 내고 하면 남는 게 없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어, 저는 이제 가지고 있는 모든 부동산을 다 내놓았습니다. 사십 개 정도가 되거든요. 부동산이 다 내놓았고요. 상가들도 내놓았고 뭐 부산에 있는 호텔 그것도 제가 내놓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이 빛의 전사다, 일꾼이라고 생각되면, 어, 성경에 나오는 대로 그렇게 행하시면 됩니다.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그 나라에 들어갈 자가 물질의 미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버지보다 더 아내를, 남편을, 부모를, 형제를, 가족을 사랑한다면 절대 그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지구 종말이라고 하죠. 상승의 그날이 되면 구십육 점 오 퍼센트는 신성을 회복하지 못한 채 완전 소멸됩니다. 영혼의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서 그냥 없설무, 무로 흩어진다라는 거죠. 삼 점 오 퍼센트만 아버지께서 새로 만들어, 어, 두신, 그 예비해 두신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은 사 차원 세계예요. 은하연합에서 타우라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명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제 오전에 벤질이라는 닉네임이 이제 한 분이 이제 한책협 카페에다 이런 이제 글을 남겨 주셨네요. 유튜브는 오래전에 새 강자라는 아이디로 가입되어 있었고 오늘 증거합니다. 어제 새벽에 한 삼십 분을 확대해서 보고 확실히 삼중 불꽃이 맞습니다. 삼중 불꽃이 원래 진동 파동이라고 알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 색깔로 보기는 처음입니다. 무언가 이유가 있으니 창조주님이 보여주신 거겠죠. 제가 남긴 유튜브에 남긴 답글입니다. 김도사님, 오래전 씨아이에이 요원 영상의 썸네일에 뭔가 이상해서 계속 이마를 보았는데 삼중 불꽃이 보이더군요. 처음에는 두 분이 색깔 옷을 입고 계신 것 같았는데 자세히 계속 확대해서 보니 백색 원 안에 보라색, 핑크색, 에메랄드색이 보여서 놀랬습니다. 김도사님이 삼중 불꽃이라서 놀란 게 아니라 삼중 불꽃은 원래 진동 파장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을 직접 색깔로 표현된 걸 보니 창조주님이 증거해 주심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이 땅의 사명을 위해 예수님으로 오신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창조주님께서도 한반도에 보내주심에 감사드리고 경외드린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카페에 남겼고 여러분들 공유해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올해 일월 십구일 아버지 창조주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그 메시지 내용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차크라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차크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 인체에는 이제 크게 일곱 개의 차크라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기능을 하고 왜 생겨났는지에 대한 것을 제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버지께서 제대로 이제 알려주셨습니다. 차크라에 관하여 마음을 무엇이라 정의하느냐, 의식을 무엇이라 정의하느냐, 마음과 의식을 어디에 두었느냐. 오래전 너에게 차크라에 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다. 우리는 인간의 마음에 빛으로 인도될 수 있는 것들을 심어 놓았다. 이것을 둘러싸고 있는 어둠과 두려움의 포장을 벗겨내고 빛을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지. 그것의 비밀은 차크라에서 찾으면 쉽겠구나. 각기 다른 깨달음의 방식으로 통로를 열어 두었다. 깨달음은 마음에서 오는 것이라 여기고 마음은 심장을 이야기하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커다란 착각이란다. 마음이 열리는, 즉 의식이 열리는 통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이것은 너희의 전생 그리고 전전생, 선조부터 너희에 이르기까지 소통하고 열리는 디엔에이의 연결 또는 흐름이라고 해야 맞겠구나. 차크라는 총 일곱 개로 만들어 놓았다. 그것으로 깨어난다. 누구는 머리로, 누구는 눈으로, 누구는 마음으로, 누구는 입으로, 그리고 나눔과 교감으로 깨어난다. 이것에서 사명을 찾으면 쉽겠구나. 그것들이 주는 메시지를 이해하고 인간 각자의 마음 또는 믿음이 있었다면 너희의 의식의 통로는 그것으로부터 비롯된다고 볼 수 있다. 이것을 이야기해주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참으로 오랜 세월 기다려왔다. 스스로 깨어나기를 게을리하는 너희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 목마르다. 저는 이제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이 메시지 내용 중에 너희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 목마르다는 이 의미를 읽는데 지금도 제가 눈시울 뜨고 지금 이렇게 뭔가 울컥해요. 정말 많은 시간들을 우리를 위해 기다려 주셨고 인내해 주셨고 그렇게 어, 자비를 베푸셨구나라는 걸 저는 느껴지니까 마음이 울컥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차크라는 단순히 명상의 도구가 아니었다. 각기 전생과 전전생으로부터 의식의 문을 여는 도구 또는 통로로 이용되어 왔으며 이것은 인류 너희들이 종을 교란하고 진화라는 명분, 즉 혼혈하며 흩어졌던 것이다.
이 또한 너희의 카르마였다. 기도하라. 그리고 너희의 올바른 통로를 깨워라. 인간의 마음속에 심어놓은 일곱 개의 차크라는 창조주 아버지께서 그의 아들을 위해 특별히 심어놓은 선물이었다. 이로써 깨어나 힘을 모으게 될 것이다. 그들의 전생과 전전생, 그리고 우주와 연결된 모든 존재, 물질과 비물질도 너의 영적 전쟁에 합류한다. 너는 일곱 개의 진화된 무기를, 즉 차크라를 다루고 쓸 수 있겠구나. 너의 지구와 인류를 지키고 멋지게 복귀할 것. 여기서 이제 말씀하시는 이제 아들이 이제 저를 지칭하는 겁니다. 아버지께서는 이제 저 슈카이브가 이천 년 전에 왔던 그 예수였다. 그리고 지금은 이천 년 전에 다 하지 못했던 그 일을 이제 하기 위해 왔고, 지구 극이동 전에 이제 어, 건져내야 할 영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구 극이동 직전이 되면 온 세상이 깜깜해진다고 하셨어요. 니비루 전투 행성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오면은 이제 지구보다 네 배 정도의 크기예요. 그게 이제 달과 태양을 다 가리기 때문에 완전 칠흑같이 깜깜해지고, 전기불을 켜면 되지? 안 돼요. 에너지장 때문에, 그 니비루에서 나오는 그러한 이제 에너지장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이제 말을 듣지 않는 일이 생겨요. 전기가 안 먹힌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모든 온 세상이 깜깜해진다는 거. 그 깜깜한 세상에서 저는 이제 영들을 이제 건져낼 거예요. 제가 하늘로 올라가서 그런 일을 해야 된다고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서에 나오는 그대로입니다. 믿거나 말거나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어, 믿고 나를 찾아오고 있고, 어, 제가 아버지를 위해서 그 성전을 짓는 그런 일에 또 후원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이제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입니다. 예. 어, 지구 종말이 되면 이제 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싹 쓸어버리겠다. 엄청난 대환란이 닥치는데, 그러니까 이 아름다운 성전이 이제 사라지죠. 근데 아버지께서는 이제 타우라라는 그런 새 나라, 새 지구를 마련해 주셨어요. 그 나라에 올라갈 그 에너지 센터 성전을 아버지께서 저에게 지으라고 했습니다. 이미 돈은 다 주었으니, 어, 너를 도와 많은 일꾼들이 갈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 저의 의미를 알 것입니다. 저는 전 재산을 모든 것을 저는 다 이제 투입을 했어요. 하고도 물론 이제 모자라죠. 네, 그것은 이제 각자가 믿음대로 의지대로 행하면 된다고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 김도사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거나 영적 성장과 지구 극이동과 지구 종말, 그리고 뭐 차원 상성, 타우라로 이제 여행하는 것을 우리는 상성 여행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이제 내 카페 한책협에 오시면 좋겠고요. 시간이 지금 없습니다. 속히 여러분들이 깨어나야 되고 꼭 내면 성장, 영적 성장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끝.